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전통시장 TOP 10, 수천 개의 상점, 사람의 열기, 문화의 향연이 살아 숨쉬는 공간. 도시가 태어나고 사람들이 모인 곳엔 언제나 시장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전통시장 TOP 10을 소개합니다. 규모만큼이나 다채로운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공간들입니다. 10. 이스탄불 그랜드 바자르. 15세기부터 시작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시장. 4,000개가 넘는 상점이 미로처럼 얽혀있고 매년 9천만 명이 방문하는 살아있는 유물입니다. 9. 방콕 짜뚜짝 시장. 1만 4천 개 이상의 점포가 모인 동남아 최대 주말시장. 패션, 예술, 음식, 애완동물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8. 델리 찬드니 초크. 무굴 제국 시대부터 내려온 17세기 전통시장. 혼잡함 속에서도 향신료, 보석, 실크가 공존하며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현장입니다. 7. 카이로 칸 엘 칼릴리 시장. 이집트의 역사와 무역이 깃든 수세기 전통, 황금 공예품, 물담배, 향료가 가득한 사막의 골목미로 같은 장소입니다. 6. 도쿄 츠키지 장외시장. 본래 어시장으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전통일식 재료, 식도락의 성지로 사랑받는 맛의 전통시장입니다. 5. 모로코 마라케시 수크. 붉은 벽돌과 천으로 덮인 좁은 골목, 직접 짠 카펫, 손으로 주조한 놋그릇이 시장 전체를 예술관처럼 만들죠. 4. 멕시코 멕시코시티 메르카도 데 라 메르세드. 중남미 최대 규모의 재래시장. 꽃, 고기, 직물, 마법 의식용 약초까지 현지인의 삶이 그대로 펼쳐집니다. 3. 서울 남대문 시장. 600년 역사를 가진 한국 최대의 전통시장. 한복, 반찬, 문구, 공산품까지 하루 방문객 수십만 명에 달합니다. 2. 테헤란 바자르. 페르시아 시대부터 이어진 중동의 교역 중심지. 수천 개의 통로와 점포가 하나의 도시처럼 연결되어 거대한 미로를 이룹니다. 1. 라오스 탈랏사우 앤 파뚜사이 바자르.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넓은 시장 중 하나. 현지 식재료, 공예품, 수공예 보석이 온 도시의 중심처럼 살아 움직입니다. 전통시장은 단순히 물건, 그곳에는 세대와 문화를 이어주는 살아있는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시장에 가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시고 더 많은 세계의 이야기와 함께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